안녕하세요. 건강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헬스 큐레이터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놀라운 식재료, 토마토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토마토 하루에 하나면 병원 갈 일 없다. 과연 이 말이 사실일까요? 지금부터 토마토의 숨겨진 효능 일곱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효과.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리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실제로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건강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토마토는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리코펜은 혈관 내 플라크 생성을 억제하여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매일 토마토 한두 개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항암 효과. 토마토는 전립선암, 유방암, 폐암 등 다양한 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리코펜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멸사를 유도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꾸준한 토마토 섭취는 암 예방을 위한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눈 건강 개선. 토마토에는 비타민 어와 루테인, 제아잔틴과 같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시력 보호, 황반변성 예방 등 눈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뼈 건강 증진. 토마토 속 비타민 K와 칼슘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합니다. 토마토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 개선. 토마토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좋습니다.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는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면역력 강화. 토마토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항산화 효과를 통해 면역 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토마토를 섭취하여 건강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세요. 오늘 우리는 토마토의 놀라운 효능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리코펜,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토마토는 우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오늘부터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헬스 큐레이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